영화 카시오페아는 능력 있는 변호사이자 엄마 그리고 딸로 완벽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지만 알츠하이머 판정을 받고 점점 기억을 잃어가는 수진과 그런 딸의 곁을 지키며 점점 어린아이로 변해가는 딸을 다시 키우게 된 아빠 인우의 이야기입니다.
초기 치매 같은 경우는 진행 속도가 빨라요.
말이 필요 없는 국민배우 안성기의 애틋한 부성애 열연과 드라마 또 오해영, 낭만닥터 김사부, 뷰티 인사이드, 너는 나의 봄 등 브라운관을 통해 독보적인 캐릭터 소화력으로 큰 사랑을 받은 서현진의 알츠하이머 연기 열연이 관객들의 마음을 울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뭔가를 잃어버리거나 갑자기 감정 변화가 생긴다거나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날 거예요.
일단은 저는 처음 감독님한테 대본을 받은 건 2년 전이었고요. 그때 대본이 너무 좋아서 중반부부터는 저도 엄청 울면서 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배우로서 어렵겠다, 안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 것도 없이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제일 먼저 컸고요. 그때는 이렇게 제가 막상 촬영이 닥쳤을 때 무섭다고 생각하게 될 줄 몰랐어요. <laughs> 2년 전이었기 때문에. 근데 또 1년이 지나고 나니까 못하겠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서. 그리고 막상 또 1년이 지나고 나니까 아, 이제 좀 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리딩을 하고 나니까 또 무서워서 못하겠더라고요. 내가 왜 그때 이걸 이렇게 겁도 없이 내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감독님한테 전화해서 엄청 울면서 <laughs> 통화했던 기억이 나는데 감독님께서 즐거운 여행을 떠나듯이 자기를 믿고 따라와 달라고 하셔서 정말 그 말 그대로 즐거운 여행이 되었고요. 또 이 알츠하이머 사실은 증세를 보여야 하는 역할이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환우분들을 좋았겠지만 저희 코로나 이제 거리두기가 심할 때여서 영상을 통해서 많이 일단은 접했고요. 저는 주변 지인분 중에 알츠하이머를 겪으신 분이 계셔서 제가 봤던 경험을 토대로 연기에 가장 많이 대입해서 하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시나리오를 쓸 때 시나리오를 쓰면서 잠깐 머리를 식히는 핑계로 영화를 보거든요. 이렇게 창을 띄워놓고 그 영어 공부용으로 잘 보는 영화가 인턴이란 작품인데, 제가 십수년 전에 안성기 선배님하고 작품을 한 이후로 작품을 늘 이제 좋은 작품을 또 한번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 인턴에서 이제 그 로버트 드니로와 그 앤 해서웨이가 이제 부녀 관계는 아니지만 약간 유사 부녀 관계로 나오죠. 안성기 선배님이 부녀 관계로 영화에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뭐 조금씩 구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쉬운 장면이 하나도 없거든요. 딱 한 씬 정도 그 자동차 정비소에서 기계가 연기하는 그 장면 외에는 현진 씨가 정말 다 너무 힘든 연기를 하셔서 늘 이렇게 저한테는 처음에 자신이 없다, 이 장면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이제 호소를 많이 하셨는데, 촬영 들어가면 뭐 너무 잘 해서 제가 사실은 점점 점점 안 믿게 됐어요. 자신 없다는 얘기를 하실 때마다 속으로 그래놓고 엄청 잘할 거면서 이렇게 <laughs> 점점점 그 말을 제가 <laughs> 신뢰를 안 하게 됐습니다. 계속 뭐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어려운 연기들을 정말 이렇게 단 한순간도 긴장 놓지 않고 너무 훌륭하게 이제 해내주신 것 같아요.
컨트롤이 사실은 전혀 안 됐어요. 찍는 동안에는 저는 영화를 보고 나니까 제 연기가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너무 많아서 아, 내가 아직은 그때는 그게 최선이다라고 생각했지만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굉장히 많이 붙어 있었거든요, 역할에. 그래서 자다 깨서 울다 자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주변 지인분들 중에 치매 알츠하이머를 로 돌아가신 분이 계셔서 그분 생각이 많이 나서 또 그랬던 것도 같아요. 그래서 영화를 찍으면서 그분을 다시 만나는 기분으로 계속 만나는 과정처럼 느껴졌고요. 안성기 선생님과의 호흡은 굉장히 신기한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영화를 보셨으니까 차 안에서 아빠가 하는 말 따라해봐 해가지고 아빠가 슬퍼해요, 딸이 슬퍼해요, 만지지 마, 때리지 마 이렇게 따라하는 씬이 있는데 그 씬을 어떻게 찍어야 될지 그날 촬영 당일날까지도 슛 들어가기 직전까지도 결정을 못하고 있었어요. 너무 애기 목소리가 나도 안 될 것 같고 멀쩡한 수진이 목소리가 나도 안 될 것 같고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하지? 했는데 슛이 딱 들어가고 선생님을 바라봤는데 내가 지금 인우랑 연기를 하고 있는 건지 실제 안성기라는 사람과 연기를 하고 있는 건지 이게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처음 느껴봤거든요. 그런 느낌은. 아마 선생님의 성품이 인우에 많이 녹아 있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정말 신기한 경험 또는 체험 같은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지 못한 톤의 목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첫 마디 아빠가 따라해봐 하고 제 첫 마디를 뱉었을 때 제 목소리에 일단 저도 놀랬고 그 씬은 찍고 나서도 선생님한테도 감독님한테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 누구랑 지금 연기를 한 건지 누구랑 <laughs> 연기를 한 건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참 저한테는 영광이었습니다.
이제는 광범위하게 했습니다. 여러 가지 자료를 다 봤고요. 근데 그 알츠하이머라는 것 자체라기보다 사실 아까 첫 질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성기 선배님이 사실은 필모에서 이런 부성애가 두드러지는 역할이 사실 의외로 많지가 않았거든요. 저는 이제 이 작품을 이제 아버지와 딸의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사실 방점을 찍고 싶었던 건 리버스 육아예요. 그러니까 이 딸이 크는 과정을 함께 하지 못한 아버지가 이제 역순으로 육아를 하는 거죠. 이제 그거는 이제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제 산부인과에서 아이가 태어나고 산후조리원 가고 문화센터 가고 이 유치원 가고 학교 가고 이 일련의 과정, 그리고 사회 나가고, 사실 이제 이 영화에서 나와지는 묘사는 그것에 대한 역순이에요. 점점 점점 수진은 이제 어려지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저는 이 작품이 대단히 현실적인 판타지 작품이다라고 생각하고 만들었고요. 너무 있을 수 있는 일이고, 사실 그 알츠하이머 환자들의 증세는 사실 굉장히 다양해요. 정해진 딱 증세가 있다기보다 너무 다양한데, 저희 영화에서 묘사된 것 자체는 사실 정말로 있을 수 있는 상황들이고, 근데 이 인우가 이 수진의 자녀의 독립을 위해서 해왔던 양육들, 그 양육의 목적은 자녀의 독립이니까 근데 부모님들은 저희가 보통 진짜 자녀들이 세상에 나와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부모는 자녀의 독립을 위해서 양육에 힘을 쓰고 온갖 노력을 하지만 결국 세상에 나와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가 확인할 기회는 사실 없거든요, 부모님들한테는. 근데 마지막에 인우가 확인하는 것은 이 수진의 독립과 자립을 위해서 노력했던 것에 대한 확인과 질문을 해요. 근데 사실 굉장히 있을 수 있는 묘사지만 전 그 부분이 상당히 현실적인 판타지라는 생각을 하고, 만들었습니다.
예림 양은 그냥 성인 배우와 다름이 없었어요. 성인 배우, 좋은 성인 배우와 그래서 어떤 디렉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알아서 그냥 그 상황에 놓여서 이미 생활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예림이랑 제일 많이 했던 얘기는 이모가 리코더를 안 본 지 30년이 됐어. 그래서 저음이 잘 안 나. 리코더를 어떻게 하면 잘 불 수 있을까에 대해서 가장 많이 고민했던 것 같고, 그래서 예림이가 리코더 자기 멜로디를 녹음해서 저한테 보내줘서 거기에 맞춰서 리코더 연습도 하고, 현장에서도 계속 하루 종일 그 씬 찍는 날은 하루 종일 같이 리코더 불고, 그게 굉장히 즐거웠어요. 그 과정이. 그날 하루 종일 현장에 계속 음악 소리가 들리니까 굉장히 낭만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씬을 찍을 때도 스태프분들도 리코더 합주는 또 처음이라며 즐거워하셨던 기억이 있고요. 따로 어떤 얘기를 하지 않아도 스스로 연기를 하고 있어서 예림 양이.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잘할까가 너무 궁금한 친구입니다. 좋은 배우예요.
안성기 선배님은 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좋은 작품으로 한번 꼭 다시 모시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그것이 이제 부녀 관계의 영화였으면 좋겠다, 이 생각은 오래전부터 했었고요. 현진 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영화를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쉽지 않은 역할이고 연기는 기본적으로 잘하는 배우여야 했고, 그 엄마로서의 역할, 그리고 딸로서의 역할, 그리고 커리어 우먼으로서의 역할, 이 모든 것이 합당해야 되는데 그 모든 것이 또 가능한 배우를 생각을 했어야 했고, 그리고 그 배우들마다 그 배우들이 갖고 있는 그 특유의 질감이 있다고 생각해요.
현진 씨 같은 경우에는 현진 씨가 갖고 있는 질감이 이 영화가 갖고 있는 그 약간 좀 너무 무거울 수 있고 혹은 좀 힘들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많이 상쇄할 수 있겠다. 현진 씨가 갖고 있는 그 배우로서의 어떤 질감 자체가 그 판단이 있었고, 네, 그 판단은 예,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했던 리코더 씬이랑 아빠 말 따라하는 것들이 굉장히 기억에 일단은 많이 남는 씬이었고요. 그 외에 또 뽑아보자면 산속을 우리가 헤매면서 거닐었던 수많은 <laughs> 씬들, 수많은 커트들과 테이크들 막 그런 것들과 사실은 그 3대가 나오는 씬이 별로 없어요. 근데 그날 별 보러 가는 씬을 저희가 가서 이제 카시오페아 왕비 노래 배우는 그 장면에서 찍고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는 내 자식만 보고 있고 안성기 선생님은 내가 자기 자식이니까 저만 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순간 제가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날 찍고. 엄마, 나는 내가 내 딸이라고 내 자식만 보고 있더라. 그랬더니 엄마가 그러시는 거더라고요. 원래 자기 자식 보느라고 부모 아프기 전까지는 돌아보지를 못한다고. 근데 부모는 내가 자기 자식이니까 계속 나를 들여다보고 있다고. 그거를 네가 그 장면 영화 찍으면서 느꼈네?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 장면이 굉장히 장면과는 다르게 저한테는 굉장히 뜨끔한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영상에서 보고 참고했던 거는 자세나 또는 실제 변호사분, 외국분이셨는데요. 변호사분이 이제 초록이 알츠하이머를 겪은, 초록이 치매를 겪으면서 이제 인터뷰하신 영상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 직업적으로 어려움을 느꼈던 부분들은 그분 영상을 참고를 했고요. 그 외에 사실 다른 부분들은 제가 직접 보고 느꼈던 또는 제 주변 지인분 에서 제일 많이 모티브를 얻어서 연기를 했습니다.
제목으로 유난히 고생을 많이 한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몇 년 동안 고민한 제목인데 이 카시오페아라는 동요가 있어요, 실제. 그리고 저희 아이 담임 선생님이 이 노래를 가르쳐 줬어요, 저희 애한테. 저희 애가 친구들하고 이 노래를 저 촬영한 똑같은 장소거든요. 저희 동네인데 저기서 똑같이 불렀어요, 저희 아이가 친구들하고. 근데 그 노래가 밝은 것도 아닌 것 같고 슬픈 것도 아닌 것 같고 묘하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가사를 보는데 카시오페아가 실제로 그에서 설명한 것처럼 우리가 길을 찾을 땐 북극성을 보고 길을 찾지만 카시오페아를 먼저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모와 자식, 가족과의 관계 이런 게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관계라는 게 정말 중요한 관계는 직접적으로 길을 가르쳐주는 그런 관계가 아니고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갈 길을 보게 되고 낮에도 떠 있어서 나를 보게 해주고 늘 나를 바라보고 내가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그런 관계가 가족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원래는 카시오페이아인데 저희가 발음도 어렵고 검색하면은 별자리가 뜰 것 같아서 카시오페아라고 제목을 줬고 영문으로는 카시오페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서 선택한 건 아니었어요. 저 그냥 대본이 너무 좋아가지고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처음엔 저는 수진이 얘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찍으면서는 아빠와 딸 얘기다 라고 생각했고, 얼마 전 기술 시사를 보고 나니까 이건 가족에 관한 얘기구나. 부모와 자식이라는 유대에 관한 얘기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가까우면서도 제일 많이 싸우고 그리고 제일 애증하는 관계잖아요, 부모 자식이. 그게 이제 3대에 걸쳐서 보여지는 것 같아서 저희 영화가 사실 저는 슬픈 영화라기보다 따뜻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관객분들이 따뜻한 영화라고 느껴주실 수 있으면 좋겠고, 좀 <laughs> 각박해져 버린 어떤 지금 상황에서 좀 마음을 건드릴 수 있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진 씨가 정말 잘 대답을 해주신 것 같은데 좀 덧붙이자면은 우리가 진짜 소중한 관계들은 인식을 잘 못하고 살죠. 그 관계와 관계 사이에서 내가 옆에 있는 가까운 가족에게 혹은 가까운 가족이 나에게 정말 서로 인식을 하면서 살지 못하지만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 있거든요. 그것을 플러스 마이너스로 계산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이 영화 속에서 안성기 선배님이 이제 대사로 나레이션으로 말씀하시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 내 빚을 갚고 있고 나도 누군가의 빚을 갚고 있고 그런 것이 저는 길을 잃게 하지 않는 카시오페아 별자리 같은 관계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를 보시고 정말 가장 가까이, 꼭 가족이 아니더라도 가족 같은 가장 가까운 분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관계로 인해서 누군가 안 보이는 데서 내 빚을 갚아주고 있고 그리고 나도 이 순간 누군가의 빚을 갚아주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그런 것이구나, 이 관계들이 그렇게 소중한 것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답다고 말씀해 주신 거는 정말 수진이의 마음을 보셨나 봐요. <laughs> 저는 일단은 저희가 두 번째 촬영 날 아마 병세가 악화된 걸 찍어야 하는 상황이 있어서 병세가 악화된 후에 화장하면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냥 생얼로 해도 되냐고 여쭤봤거든요. 그래서 몇 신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이제 병세가 악화된 후에는 그냥 메이크업 없이 진행을 했고요. 그거는 굉장히 자유롭게 하더라고요, 저를. 그래서 훨씬 과감하게 연기할 수 있고 또 그냥 그 자체로 메이크업을 하지 않은 것 자체로 가만히 있어도 얻을 수 있는 효과도 있더라고요. 그냥 이게 정말 그 전에도 진하게 화장을 하진 않았었는데도 저희 분장팀 언니가 보시고 다르다고, 질감이 맨 얼굴 느낌이 너무 이제 병세가 드러나 보여서 좋다고 하셔서 그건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성적에 대한 부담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러니까 성적은 잘 나오면 참 좋겠는데, 그거는 천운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laughs> 그렇지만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또 후에도 보실 수 있으니까 꼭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은 있어요. 저는 제 연기에는 만족하지 않지만 정말 솔직하게는 저는 영화는 정말 제 취향이거든요. 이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서현진 씨 연기 100% 만족하고 있고요. <laughs> 아니, 전 세계 어떤 감독도 이 스코어에 자유로운 감독 단 한 명도 없고요. 전 세계 모든 감독들이 개봉 주에는 인격이 최고조로 올라가고요. 덕을 쌓고 싶고요. 굉장히 선하게 살고 싶고, 살아온 모든 악행들을 다 반성하고 싶고, 그런 심정입니다. 근데 저는 그냥 그런 부담감을 느끼기 이전에 다른 걸 얼른 쓰고요. 예, 지나간 일을 빨리 잊으려고 하고, 예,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너무 연연하면서 살지 않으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되면 너무 행복하겠죠.
너무 회피성인 거 아니에요?
관객분들. 예. <laughs> 관객분들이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영화를 보신 분들, 일반 관객분들이 좀 계신데, 또 이제 부모님들하고 꼭 다시 재관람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셔서 그런 것들이 되게 기대가 돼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고, 스코어를 떠나서 오랜만에 관객분들이 극장에서 그렇게 부모님과 함께 보면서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는 작품이 되길 희망합니다.
서로 살면서 안 힘들게 하면 좋을 텐데.
난 괜찮아. 아빠한테는 딸이 있다.